오늘 코스피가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인 끝에 사상 최초로 삼천팔백 선을 돌파했습니다. 역대급 상승장에 사 분기 기업 공개 시장에도 활기가 돌며 이달에만 아홉 곳의 기업이 기업 공개를 위한 수요 예측에 돌입합니다. 오늘 IPO 톡톡은 김채영 기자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 기자, 먼저 사 분기에 가장 먼저 수요 예측에 나서는 기업부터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인공지능 경량화 기술 기업 노타라는 곳이 첫 타자입니다. 인공지능 경량화 기술 단어부터 굉장히 어려운데 노타라는 기업 어떤 기업인가요?
네, 오늘 간담회를 개최한 노타는 에이아이 모델 경량화 기술력을 바탕으로 클라우드부터 on-device까지 모든 환경에서 에이아이 모델을 구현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. 엔비디아, 삼성전자, 퀄컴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과 협업하며 에이아이 플랫폼인 넷츠프레소를 다양한 환경에 적용하고 있는데요. 삼 년 새 열일곱 배에 가까운 외형 성장세를 기록하며 최대 천구백억 원대 몸값을 노리고 있습니다. 올해 삼 분기 수주 금액도 지난해 매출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한 약 백십팔억 원을 기-, 달성했는데요. 이천이십칠 년 매출액 삼백삼십육억 원, 영업이익 사십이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에이아이랑 반도체 이런 두 개의 global big wave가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 투자자로서도 이제 수익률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투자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앞으로는 중동에서의 사업도 좀 많이 확장을 해나갈 예정이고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번에 공모한 자금을 통해서 글로벌 확장 그리고 국내에서의 저희 제품들도 계속 고도화를 하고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.
이외에도 세나테크놀로지, 그린광학, 큐리오시, 큐리오시스, 더핑크퐁컴퍼니 등 다양한 기업들이 수요 예측과 청약을 앞두고 있습니다. 특히 아기상어로 유명한 더핑크퐁컴퍼니는 글로벌 인지도를 바탕으로 한 성장성, 세나테크놀로지는 국내 일 호 초소형 위성 발사 기업이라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
네, 노타 외에도 수요 예측을 준비 중인 기업들이 줄줄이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. 김 기자, 증시 활황이 공모가나 청약 경쟁률, 더 나아가서는 주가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렇게 이 기회에 상장하려는 기업들이 많은 거겠죠?
네, 현재 국내 증시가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IPO 시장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삼 분기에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에 입성한 열여섯 개 상장사 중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열두 곳이 공모가 대비 상승했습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공모가 상단 이상 확정 비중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일 분기에는 육십오 퍼센트였던 공모가 상단 이상 확정 비중이 이 분기 팔십팔 퍼센트, 삼 분기에는 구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요. 기업들이 희망 공모가 범위 내에서 최대한 높은 가격에 주식을 발행할 수 있게 됐다는 의미로 자금 조달 환경이 크게 개선됐음을 보여줍니다. 또한 사 분기 첫 IPO 주자였던 명인제약이 상장 첫날에 공모가의 두 배, 따블에 성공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
지난 일 일 명인제약은 공모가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십이만 천구백 원에 거래를 마쳤는데요. 공모가 기준 팔천사백억 원 수준이던 시가총액도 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이러한 성공 사례는 후속 상장 기업들의 청약 경쟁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사 분기 IPO 시장 전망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?
네, 사 분기는 해가 넘어가기 전에 상장을 마무리하려는 기업들의 수요가 좀 높아져서 전통적으로 성수기로 여겨지고 있는데요. 이달 수요 예측을 진행하는 기업만 아홉 곳이고 증권 신고서를 제출한 기업은 열일곱 곳입니다. 대기주자까지 합하면 연내 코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는 기업은 약 이십 곳이 넘습니다. 최근 국내 증시 활황으로 대기자금 등이 급격히 증가해 공모주 시장에 호재가 될 전망인데요. 투자자 예탁금은 한 달 새 십조 원 넘게 증가했고 CMA 잔액은 전월 대비 일조 넘게 늘었습니다. 특히 반도체, 반도체 디자인하우스 세미파이브, 의료기기 기업 리브스메드 등 이른바 준대어급 기업들이 상장 심사를 진행 중이어서 시장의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. 최근 강화된 의무보유 확약제도 등 IPO 규제가 시행되고 있지만 증시 활황세에 힘입어 오히려 시장의 건전성을 높이고 투자자들에게는 더욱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투자를 제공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IPO톡톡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증권부 김채영 기자였습니다.